오늘은 마인츠의 상징인 인물 구텐베르크의 고향 마인츠에서 구텐베르크 동상을 촬영하면서 마인츠 구석구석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텐베르크의 동상입니다. 앞에 보이는, 앞에 보이는 건물은 마인츠에서 가장 큰 건물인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아, 테아트르죠. 극장이란 말은 연극, 음악 이런 것을 공연하는 곳입니다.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지붕 위에 화려한 첨탑이 보이는 이 성당, 독일의 삼 대 성당 중에 하나인 천년이 넘은 성당 마인츠 돔입니다. 쾰른 성당과 트리노 성당, 마인츠 돔, 이 세 성당이 독일의 삼 대 성당입니다. 마르크트 광장 주변에 있는 중세시대의 예쁜 집들의 모습입니다. 참 예쁘게 졌습니다. 밑에는 카페가 있고요. 참 벽들 치장한 것이 대단합니다. 이 지역에 처음으로 선교 활동을 펼쳤던 성 보니파티우스의 동상입니다. 마인츠 돔 옆에 있는 재미난 분수입니다. 마르크트 광장에는 바닥에 이렇게 격자 무늬로 만들고요. 주변에는 이렇게 예쁜 중세시대의 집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중세시대 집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마인츠의 마르크트 광장입니다. 참 벽들을 아름답게 꾸미고 있습니다. 마인츠 돔 앞에 이렇게 아름다운 화단이 있습니다. 화단보다 더 아름다운 사람도 있어요. 마인츠의 상징 마인츠 돔입니다. 천년이 넘은 성당이고요. 독일의 쾰른 성당과 트리노 성당과 함께 독일의 삼 대 성당으로 유명합니다.
돔이라고 하는 것, 마인츠 돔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성당의 대주교의 성당이기 때문에 돔이라는 말을 붙입니다. 붉은색 사암으로 만들어서 참 예쁘게 보입니다. 마인츠 돔입니다. 마인츠 돔 옆에 있는 아름다운 사암으로 만든 건물이 있습니다. 지금은 구텐베르크 박물관인데 오늘은 월요일이기 때문에 휴관을 합니다. 마인츠 돔의 겨냥도입니다. 천구백칠십, 아, 천칠백구십삼 년 최종적으로 복원하면서 만든 겨냥도입니다. 구텐베르크 박물관 앞에는 이렇게 돌에다가 어, 활자를 새겨놓고 아직도 서양의 많은 사람들은 금속 활자를 최초로 발견한 사-, 발명해낸 사람이 구텐베르크하고 믿고 있습니다. 우린 그보다 이백 년 전에 이미 금속 활자로
글자를
직지상정문을 찍었는데 마인츠의 상징 구텐베르크의 두상입니다. 이분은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서 금속 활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마인츠에서는 가장 상징적인 동-, 인물이 되고 있습니다. 음, 마인츠 돔 박물관입니다. 이 건물을 보니 이것은 마인츠 돔에 속해 있던 수도원 건물입니다. 지금은 박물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인츠 돔의 수도원의 건물 늘 같습니다. 네모 반듯하고 가운데에 분수 있고요. 회랑 있고요. 가장자리로 회랑 가장자리로 방이 있고요. 유럽의 모든 수도원의 구조가 같습니다. 아이폰 사진기 전문가이십니다. 아이폰 회사에서 애플에서 상 줘야 됩니다.
버리네.
음, 멀리요 마인츠 돔이 보이고요. 아름다운 목조로 된 중세시대의 어, 마인츠 돔.
저게 마이츠돔이라고? 아우구스티노 교회가 아니라? 모르겠다.
중세 목조 건물이 그대로 남아있는 마인츠에서 가장 아름다운 동네에 촬영하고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집은 처음에 천사백오십 년에 지었다가요, 천칠백이 년에 복원 한번 했고요. 나머지는 천구백칠십 년에 한번 복원했다고 쓰여 있습니다.
줌빌드르 벤츠입니다. 조그만 이 중세 도시에 조그만 분수도 있고요. 목조 같은 양식의 목조 건물로 되어 있는 이것은 이 마인츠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보물 같은 동네입니다. 이 조그만 동네에 요 몇 채의 집이 참 정말 아름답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예쁜 마리엔 분수에서는요, 아직도 물이 흐르고 있고요. 어떻게 이런 집들이 다 이렇게 여기 몰려 있을까요? 참 아름다운 골목입니다. 아우구스틴 교회 앞에 있는 여러가지 모자이크 길바닥 문양입니다. 샤갈이 스테인글라스 작업, 복원 때 스테인글라스 작업을 한 성 스테파노 교회입니다. 다섯 시가 넘어서 왔기 때문에 스테인글라스 작품은 보지 못하고 외형만 찍고 갑니다. 성 스테판 교회입니다. 저는 지금 마인츠 시청사 앞에 있는 화려한 조각 분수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아, 독일 사람들 예술적 감각 참 좋습니다. 어떤 때 얄미울 정도로 그 깊이가 있고요. 철학이 있고요. 그래서 깊이 있는 예술을 하는 나라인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인츠 시청사를 촬영하면서 옮기겠습니다. 아, 참 예쁩니다. 꽃밭도 예쁘고요. 분수도 예쁘고요. 전체적인 조화가 참 예쁩니다. 마인츠 시청사입니다.